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조금 전에 패스오브엑자일 투 패치 노트가 드디어 떴습니다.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았죠. 아무래도 그 지지주에서 휴가 기간도 좀 길게 다녀오고, 그 다음에 뭐, 뭐 너프가 있을 것이다, 버프가 있을 것이다, 이런 얘기들도 있었던 만큼 어떤 패치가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패치 노트는 올라온 지 얼마 안 됐어요. 뭐 몇 시간 전에 올라왔고요. 여기 내일 패치를 예정 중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언제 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요 패치 노트 보면은 확실히 준비를 많이 한 것 같아요. 굉장히 내용이 길죠. 심지어 이 내용 안에는 밸런스 패치에 대한 내용은 별로 없어요. 나머지 부분들에 대한 내용이 있고, 어, 실질적으로 얘네들이 그 director's 인터뷰에서 굉장히 뭐 열심히 준비했다라고 하는데 어, 공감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빠르게 번역하고 하다 보니까 누락이나 오류가 있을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고유 아이템, 그리고 제가 잘 모르는 정보들, 그리고 다른 직업들에 대한 것들은 뭐 제가 원하는데 말, 그러니까 마음대로 번역했다가 좀 혼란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구글 번역기를 따로 사용했습니다. 그리고 어, 항상 하듯이 제가 소서리스다 보니까 소서리스에 조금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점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올라온 패치 변경사항 한번 살펴보면요. 우선 새로운 타워맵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로스터 타워 맵 지역이 개편되었다고 하고요. 제이중재자에 대한 내용들이 좀 있는데, 일단 열쇠를 넣은 사람이 파티원들과 함께 여섯 번까지 요 리스폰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맵을 나가면 도전이 취소된다고 하니까 요것도 참고해달라고 적혀있네요. 그리고 제이중재자 패턴이 캔슬이 되지 않게 바뀐 것 같습니다. 불타는 폭풍 기술이 차단되지 않는다고 해요. 그리고 등장할 때 무적 시간이 더 길어지고 추가적으로 받는 피해도 감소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나오자마자 컷당하는 그런 상황을 좀 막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지도마다 세 마리의 희귀 몬스터가 출현하고요. 그리고 이제 성체가 드디어 우리 성체가 제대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보일 예정이죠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구십육 레벨인데 성체를 어제 라이브에서 딱 처음 한 번 봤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이 좀 많이 아쉬웠는데 이제는 가시성이 개선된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새로운 서판이 추가돼요. 새로운 서판이 추가되고 어, 완료된 타워에 배치해서 보스를 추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매, 이 서판 같은 경우에는 각 맵의 보스들한테서 떨어지고요. 그리고 이 서판은 보스에게 영향을 주는 전용 속성을 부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각 지도마다 특정한 옵션들이 좀 재밌는 옵션들이 많아요. 옵션들을 특화해서 추가시켜준다고 하고요.
어, 맵을 클리어하기 어려울수록 그리고 맵이 더 작을수록 이게 이제 더 많아진다고 하는 것 같아요. 일단 지도를 클리어하기 어렵다는 말은 뭐 정확하게 어떤 얘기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단계가 높아지는 걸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뭐 여러가지 그 경로석에 대한 뭐 엑잘 같은 걸로 추가를 하는 옵션들 그런 거에 따라서 뭐 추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어쨌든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묘지 맵 같이 맵이 엄청 작고 일자 맵일 경우에 좀 짜증이 나는 부분이 있었는데 오 이런 거 더해주면은 뭐 당연히 재밌겠죠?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러가지 이제 몹에 대한 밸런싱 패치가 있었고요. 그리고 보스가 더 자주 등장, 등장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. 뭐 다들 지도 매핑 하시다 보면 아시겠지만 보스가 한참 없는 구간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좀 스트레스 받았는데 수정해줬고요. 그 다음에 보스가 자주 등장하는 만큼 이제 경로석을 떨어뜨릴 확률이 감소했다고 합니다. 아무래도 보스가 많이 떨어뜨리다 보니까 이렇게 밸런스를 맞춘 것 같아요. 그리고 아틀라스에 있는 찬란한 경로석 패시브가 마찬가지로 감소했습니다. 자주 떨어지니깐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영토 파편에 대한 얘기인데, 복제된 환영에 들어가는 영토 파편에 그 이제 그 난 내가 무섭지 않아라는 패시브가 있어요. 요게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증가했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지도에서 발견되는 영토 파편의 양도 마찬가지로 증가했어요. 요거는 그 균열석 파편이랑 다르게, 균열 파편이랑 다르게 영토 파편을 모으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요게 개선이 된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기술 변경점이죠. 밸런스 패치인데 일단 초과 충전 강타라는 게 있는데 이건 뭐 워리어 스킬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원래는 기존에는 제한이 없었는데 어, 반경의 범위가 고정이 되었네요. 그래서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Scavenged Plating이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적의 희귀도에 따라서 스택을 부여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. 그 다음 가장 핫했던 그리고 말도 많았던 그런 태풍의 합창을 사용하는 낙뢰 빌드, 흔히 말하는 낙뢰 빌드가 변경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름이 뭐 강력한 낙뢰라고 아마도 가칭입니다. 이름이 변경되었어요. 원래 스태프에 붙어있던 낙뢰 스킬과 차별점을 두고 싶은, 싶어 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원래는 치명타로 트리거된 이 그 강화된 낙뢰가 추가 트리거를 발성시켜서 무한히 떨어지는 그런 기제가 있었는데, 메커니즘을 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그걸 막았어요. 그래서 그 보스에서 낙뢰를 딱 떨어뜨리면서 느르르륵 해가지고 순식간에 보스가 컷 나면서 내가 튕기던지 네가 튕기던지 아니면 컴퓨터가 박살이 나던지 하던 그 빌드를 이제는 사용하기 어려워졌습니다. 대신에 거기에 대한 보상으로 기존보다 삼 점 오 배 더 강력한 번개 피해 낙뢰를, 더 강력한 낙뢰를 떨굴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.
그래서 뭐, 뭐 그 자동으로 내가 손으로 낙뢰를 이렇게 떨구면 되지 않냐, 뭐 스페이스 해가지고 뭐 이렇게 떨구면 되지 않냐 하는데, 뭐 이 순식간에 말도 안 되는 스피드로 박히는 낙뢰랑은 당연히 차이가 있겠죠. 그래서 어 요약하자면 보스 기준으로는 너프가 맞고요. 그 다음에 어 매핑 기준으로는 뭐 경우에 따라서 뭐 버프일 수도 있어요. 이거는 그 본인의 아이템 옵션, 세팅 이런 것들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것 같고요. 보스 같은 경우는 뭐 쉽게 말해서 템포랄리스 플러스 낙뢰를 같이 사용하던 요 빌드는 아무래도 고가의 아이템들과 세팅이 갖춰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그냥 낙뢰 안 쓰고 전기불꽃으로 몹을 딜찍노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만약에 템포랄리스 로브만 영끌에서 산 다음에 겨우겨우 낙뢰 빌드를 운영하던 분들은 타격이 좀 크겠죠. 음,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람마다 좀 다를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이어서 템포랄리스 실크 로브도 뭐 어떻게 보면 너프예요. 너프를 먹었습니다. 너프가 아니라고는 할 수 없죠. 그래서 재사용 대기 시간이 영 점 일 초 이하로 감소되지 않게 글로벌 쿨이 생겼어요. 그래서 어, 무한히 누르고 있을 수 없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존의 전기혜성이랑, 아, 전기혜성이래. 전기 불꽃이랑 냉기혜성은 딱히 관련이 없어요. 제 빌드 같은 경우도 뭐 무한히 그, 그 뭐야, 템포랄리스 스페이스를 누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좀 더 빨리 비정상적인 속도로 매핑을 할 수 있었던 거지, 뭐 요거는 딱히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자, 그 다음에 메타젬 소켓에 장착된 스킬은 더 이상 에너지를 얻을 수 없다고 합니다. 요것도 이제 딸깍 빌드를 좀 많이 막은 것 같은데, 우리가 요 메타젬이라고 하는 거는 그 뭐 회피 구르기 시 시전, 뭐 감전 시 시전, 치명타 시 시전 이런 거예요. 어 그래서 어 지금 저예산 전기불꽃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또는 삼 일 전에 올렸던 그런 빌드들 같은 경우에는 어 메타젬 소켓에 들어간 번개 도관이 메타 스킬을, 으, 에너지를 얻을 필요가 없어요. 애초에 전기불꽃으로 에너지를 얻어서 이 저, 번개 도관을 발동시키는 기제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타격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인 전기불꽃은 타격이 있는 게 전혀 없어요. 어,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블러드 메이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타격이 있을 수 있겠죠. 좀 기제를 수정해야 되니깐요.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몬스터 변경사항입니다. 몬스터 변경사항 되게 많아요. 요 이렇게 보면은 요거밖에 안 돼 보이지만 이걸로 보면 한 트럭이거든요. 요렇게 이렇게 한 트럭입니다. 어 근데 요거를 요약을 하자면 좀 우리를 굉장히 빡치게 만들었던, 화나게 만들었던 일부 몬스터들의 피해량과 공격 패턴이 유저 친화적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잘 안 보이지 않던 몹들의 공격이나 바닥도 개선되었고요. 그 다음에 억까 패턴도 수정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상세 내용은 너무 많기도 하고 다 비슷한 내용들이라서 뭐 번역하다가 그냥 구글 동-, 구글 번역기 돌렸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
보시면은 뭐 다 똑같아요. 수류탄 양 감소, 피해 감소, 효과, 시각적 효과 개선, 가시성 개선, 뭐 비주얼 개선, 가시성 개선, 뭐 데미지 피해 감소. 그리고 여기요, 이것도 재밌는 부분인데 이 악명 높죠? 더러운 노파. 바로 앞에서 갑자기 우액 해가지고 순식간에 딜 맞아서 죽는 그 패턴. 이것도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여러가지 가시성이랑 뭐 그 데미지 그리고 출현 빈도 이런 거 다 수정되었고요. 확실히 어 좀 유저들을 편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또는 폐사를 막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한 게 저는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일반적인 변경과 개선사항인데 금고 있잖아요. 우리 요새 금고 잘 안 하죠. 요 금고 시간도 많이 걸리는데 보상도 완전 짰던 그 금고, 금고의 웨이브 주기가 대폭 줄어든다고 합니다. 뭐 strongbox라는 게 제가 봤을 때 금고 같은데 아니면은 말씀 따로 해주세요. 그리고 어쨌든 간에 적 웨이브가 모두 생성되면은 요 strongbox의 안개 효과가 사라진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연구 금고라는 거를 발견할 확률이 크게 증가했다고 합니다. 뭐 research strongbox라고 하는데 요거 일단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뭐 시각 효과 개선, 그리고 그 뭐야 몹이 나왔을 때 지연 발동하도록 조정된다고 합니다. 바로 때리지 않는 뭐 그런 거를 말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요 이제 갓 패치 호신부죠. 자동 사용 시 효과에 표시를, 그러니까 효과 표시하고 충전 횟수, 활성 상태와 이런 걸 보여준다고 해요. 원래는 저희가 그 호신부가 터져도 왼쪽 위에 조그맣게 보이다 보니까 잘 안 보였잖아요. 근데 이거를 좀 확실하게 우리가 느낄 수 있게 보여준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가장 갓 패치죠. 룬 그리고 핵 이런 소켓 아이템을 이제 소켓을 덮어쓸 수 있다고 해요. 예를 들어 제 신발 같은 경우에 지금 그 철룬이 달린 신발을 사서 제가 타락을 시켜서 잘라트의 핵을 박았는데 이제 이거를 빼고 다른 걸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좀 개인적으로 갓 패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 다음에 뭐 워붕이 <laughs> 방어도 효과가 십오 퍼센트 높아졌다고 해요. 그래서 워붕이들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요거는 큰 그건 아닌 것 같고요. 징조, 각종 징조가 의식 보상으로 등장할 확률이 증가했다고 합니다. 뭐 타락의 징조, 재기의 징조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뭐 이것도 좋은 패치죠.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뭐 크게 유효한 게 있다면 여러 맵 영역에서 그 좀 눈 아픈 것들 그리고 잘 안 보이는 것들 다 개선했다고 합니다. 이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하나하나 신경 써주는 거니까. 그리고 월드 맵 로딩 시간 개선된 거, 요것도 갓 패치죠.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개선을 해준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하나 더 알바, 요 알바, 은신처에 있는 알바가 이제 도박 시스템을 제공한다고 해요. 원래 이거 없어가지고 좀 불편했는데 좋죠. 돈 쓸 수 있으니까 골드 쓸 수 있게 됐습니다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뭐 조명이랑 시각적 효과 개선되었고요. 그 다음에 입구에 몬스터 스폰되지 않아서 바로 안 죽는 그런 경우가 또 생기, 생기게 되었습니다.
그리고 요 환영 몬스터가 그 어떤 그 바닥 있잖아요. 바닥. 예를 들어서 뭐 맵에 이렇게 이렇게 동그란 뭐 이렇게 균열이 있는 지점에 이렇게 올라가면은 몹이 이렇게 우르르 나오면서 캐릭터를 이렇게 밀어내는 좀 짜증나는 상황이 있었거든요. 요게 수정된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버그 수정인데 소서리스를 제외한 나머지 직업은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위에서 설명했듯이 번역기를 사용했습니다. 그래서 네 가지 클라이언트와 instance 충돌 문제를 해결했다고 해요. 뭐 덜 튕기겠죠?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Mana Flare Elemental Discharge, 뭐 Dusk Vigil, 요거는 한글 이름으로는 뭔지 잘 모르겠어요. 어쨌든 발동된 스킬로 간주되지 않던 버그를 수정했다고 해요. 그리고 Siege Cascade와 관련된 오브젝트 타겟팅 오류를 수정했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뭐 빙하의 화살식물, 그리고 서리방벽의 얼음결정 타겟팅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. 이거는 아마 이 얘기인 것 같은데, 이거를 이렇게 쓰다 보면은 보스한테 딜이 안 박히는 이상한 상황이 있거든요. 아무리 딜을 넣어도. 근데 그 부분을 해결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뭐 얼음의, 얼음의 전령이 폭발 효과를 발생시키던 버그 수정, 그리고 제 조제 스킬이 활 스킬로 간주되어 영향을 받던 문제를 수정했는데, 이거는 뭐 너프인가요? 요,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다면은 요 물체와 상호작용을 시도하고 동시에 회피나 굴림을 시도할 경우 잠시 동안 아무 기술도 사용할 수 없던 버그를 수정했다고 합니다. 이것도 진짜 짜증나는 거였는데, 예를 들어 성소 같은 거 클릭하고 순간이동 잘못했는데 갑자기 이 그 전기 불꽃이 안 나가는 경우가 꽤 있었거든요. 그래서 맞아 죽는 케이스가 있었는데 이런 것도 뭐 수정되었다고 합니다. 나름대로 갓패치라고 생각해요. 그 다음에 탄환의 품질 보너스가 적용되지 않던 버그, 그리고 토템이 작동하지 않던 버그, 그리고 클라이언트 충돌 문제들, 그 다음에 적을 느리게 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버그들, 그리고 뭐 요거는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거, 요게 중요합니다. 걸을 수 있는 지형의 가장자리에 서 있는 동안 이 전개불꽃을 시전하지 못하는 버그를 수정했다고 해요. 좀 애매한 곳에 서 있을 때 마찬가지로 전기불꽃이 안 나가던 버그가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게 수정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얘랑 얘랑 같이 수정되면서 불편한 게 크게 줄어들 것 같아요. 이 매핑하다가 뭐 억까당하는 경우가 좀 많이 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게 있다면은 어 요것도 뭐 위랑 어느 정도 연관이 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어, 또 중요한 부분이 있다면은 뭐 컨트롤러를 사용하여 능력을 연타하면 crossbow 석궁 기술 재장전이 실패하던 버그를 수정했다고 합니다. 여기 밑에 쭉 보면은 석궁이랑 연관된 게 좀 있어요. 석궁 기재가 뭐 좀 이상한가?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리고 뭐 원소폭풍 보석에 물리태그 있는 버그, 그리고 여러가지 깨진 루프, 그리고 금고가 몬스터를 <laughs> 생성하지 못하던 버그, 그리고 요거는 그 서리방벽을 이렇게 깔았을 때 어떻게 잘 비비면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버그가 있었거든요. 구석탱이 같은 데로. 근데 그런 거를 수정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원소폭풍에 트리거가 없는 버그도 수정했다고 해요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 컨트롤러 개선인데, 컨트롤러는 안 써서 제가 무슨 얘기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보면은 뭐 버튼을 눌러서 조금 더 편리성을 올려준 것 같고요. 그러니까 버튼을 추가해서, 그리고 뭐 상호작용이나 아니면은 뭐 요렇게 보스 타겟팅 로직 요런 것들을 좀 개선을 해주려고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이외에 오류 메시지 출력, 그리고 뭐 충돌에 관련된 부분, 부분, 그리고 각종 버그들 이런 것들 다 수정해줬고요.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이건 것 같은데, 이제 웹사이트에서 필터를 구독하면 콘솔에서도 아이템 필터를 사용할 수 있게 되고요. 그 다음에 게임 탭에 설정 메뉴에서 필터를 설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그, 그 콘솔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요렇게 필터를 사용해 줄 수 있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이거 제가 한번 쫙 봤어요. 근데 소서리스가 사용하는 아이템 중에 뭐 큰 변경점은 없습니다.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뭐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. 귀찮으시면은 그 공식 홈페이지에서 한글 번역 나올 때 체크해 보셔도 될 것 같고, 뭐 눈이 좀 그 보이는 점은 기존의 버전은 Divine Orb를 사용해서 업데이트 하래요. 보면은 그런 <laughs> 정도의 수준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굳이 싶긴 한데 어쨌든 하티, Divine Orb를 사용할 수 있겠네요. 이거를 좀 소모를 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안 하겠죠. 어, 어쨌든 그렇게 됐고요. 요약을 하자면 일단은 어, 우리는 살아남았습니다. 우리라는 거는 뭐 저희 빌드를 보시는 분들, 그리고 다수의 소서리스 분들을 말씀드리는 거고, 우리는 살아남았어요. 뭐 타격이 있는 게 사실 전혀 없습니다. 전혀 없고, 어, 낙뢰를 사용하는 빌드들은 좀 변경이 필요할 것 같아요. 메커니즘상의 변경이 필요한 것 같고, 완벽하게 너프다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. 좀 아쉽다라고 뭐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고, 보완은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. 보완은 충분히 될 수 있을 것 같지만 기존처럼, 아까도 설명했듯이 기존처럼 드르륵 이렇게 해서 컷하는 그런 상황은 만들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매핑에서 요 낙뢰를 사용해서 조금 꿀을 빠는 빌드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그 이외에는 그렇게 큰 버프나 너프는 없어요. 얘네들이 director's 인터뷰, 디렉터 그 개발자 인터뷰에서 뭐 우리가 지금 수정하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다, 편의성이나 그 개선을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서 밸런스 패치를 지금 빨리 할 수가 없다, 좀 더 기다려 달라라고 했는데 어, 뭐 인정합니다. 되게 많이 그리고 좋게 수정을 해주려고 노력한 것 같아요. 이 정도면은 된 것 같고요.
그리고 어, 추가적으로 뭐 변경이 되거나 아니면은 뭐, 뭐 제가 잘못 알았거나 요런 부분들은 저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고정 댓글이나 요런 쪽으로 해서 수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. 일단 안내드리는 거는 요 정도로 하고, 저는 어, 조금 있다가 어, 중고예산 그 전기불꽃 빌드 그리고 라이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